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호흡을 연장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이 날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호흡 가운데에 주님 능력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참 가진 것 없고 눈물 날 일 많은 우리 인생 가운데에 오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에 능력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축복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승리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니 감사드리오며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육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무엘상 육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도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곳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나무를 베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아멘. 자, 오늘 말씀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쓰십니다. 내 모습 이대로 쓰십니다. 오늘 내 모습 이대로 쓰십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은혜가 되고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이번 주에도 비가 좀 많이 왔는데 음, 저희 일 층에 보면은 계속 장기 주차한 자전거 한 대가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 거지 했는데 누군가 찾아가겠지, 학생들 거겠지 했는데 한 일주일이 돼도 찾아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 다 계시는 세입자들한테 전체 문자를 보냈습니다. 일 층에 장기 주차한 그 자전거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저는 아닙니다, 저는 아닙니다 하는데 요 밑에 어떤 그 음식점 하시는 그 사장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 그 자전거 제 거예요. 해서 너무 당당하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한번 그분의 프로필을 제가 눌러서 봤어요. 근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한 줄로 자기의 어떤 표현을 한 건데 어, 스스로 깨면 병아리, 남이 깨면 프라이드 치킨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동안 계속 봤습니다. 웃기기도 하고 안 웃기기도 하고 이게 무슨 말일까, 날 건들지 말란 뜻일까 했는데 제가 오늘 말씀과 잘 생각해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누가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게 구별이 되는 거예요. 누가 깰 것인가에 따라서 이 계란의 운명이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 세상에서, 세상의 기준에서 어떻게 사용되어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기준에서 사용되어질 것이냐. 오늘 우리가 병아리가 되고 또 아니면은 치킨이 되고 두 가지의 기로에 서 있는데 오늘도 우리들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우리가 믿고 천국의 소망을 함께 바라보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일에 나눈 말씀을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벧세메스까지 두 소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실은 새로 만든 그 수레를 끌고 벧세메스까지 갑니다. 지형적으로 볼 때에 이 두 소가 새끼를 뒤로 한 채 벧세메스 땅까지, 그 먼 길까지 도착하기 정말 불가능해 보였어요. 다시 돌아갈 확률이 아마 여러분도 지도로 보면 알겠지만 다시 돌아갈 확률이 없어요. 다시 돌아갈 확률이 오히려 더 크고 제대로 벧세메스까지 까지 가는 게 오히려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이 소는 뒤로 돌아갈 거다, 다시 블레셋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저도 궁금했지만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하나님은 암소 대신에 정말 폼나는 그 말이나 힘이 센 그 코끼리를 사용하지 않으셨을까? 이 말도 흑마가 있고 백마도 있습니다. 잘생겼잖아요. 멋있잖아요. 빠른 동물들 다 놔두고 가장 볼품없고 가장 빠르지도 않는 왜 그 수소도 아닌 암소를 통해서 하나님은 언약궤를 운반하게 하셨을까요? 오늘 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한 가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정말 멋진 말이나 이렇게 힘이 센 어떤 코끼리, 이런 날렵한 동물이 적합하다고 우리가 보기에는 생, 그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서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아주 우직하다는 거예요. 우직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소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이 소의 행동이 그렇게 빠르거나 멋지지는 않지만 소는 한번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라면 정말 미련스럽고 어리석게 보일 정도로 충성을 다한다는 거예요. 좀 느린 걸음이지만 좌우를 보지 않고 목적지 벧세메스를 향해 그 길이 험하든 오르막이든 빠른 길이든 그게 지름길이든 어떤 길이든 그 한 길로 우직하게 터벅터벅 걸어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훌륭한 말이나 힘이 센 사자나 코끼리가 되려고 우리가 많이 노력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 그 모습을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세상에 뒤처져도, 조금 여러분이 조금 느리더라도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포기하지 말고 조금 느리더라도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남보다 훨씬 뒤처지더라도 우직하게 그 길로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삶의 길로만, 그 한 길만 터벅터벅 걸어가던 소처럼 오직 예수 바라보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내가 꾸준히 변화되어야 하고 내가 늘 새로워져야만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 우리가 이런 강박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며 놓칠 때가 정말 많이 있어요. 이 변화를 위해서 내가 얼마나 많이 정말 무궁하게 노력해야 되고 늘 쉬지 않고 새로움을 향해서 우리를 한시라도 무엇인가 더 뭘 하려고 더 뭘 많은 것을 해보려고 우리는 그렇게 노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는 인생은 그런 사람들로만 다 쓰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이 쓰십니다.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어, 오늘 제가 좀 준비한 사진이 있는데 여러분 좀 누군지 아시겠죠? 트로트 중에 옛날 때 우리 미스터 트롯이라고 했지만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뭐 이런 게 있는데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다른 사람의 인생을 그렇게 태클을 걸었길래 오죽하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말라고까지 그 노래가 나왔을까요? 우리 인생을 보면 뭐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많이 있어요. 손가락질하고 지적하는 사람, 판단하는 사람, 정죄하는 사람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옆을 바라보고 또 누구랑 비교하고 꼭 마치 우리도 이렇게 따라가야 된다며 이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를 향해서 손가락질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잘했다 칭찬하기커녕 틀려, 틀렸다고 말합니다. 한 번씩 다 여러분을 겪어보지 않으셨나요? 다 틀렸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사용하시길 원한다는 거예요. 꼭 우리가 빠르지 않아도 됩니다. 누구보다 뭐 그렇게 잘생기고 잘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흑마나 백마처럼 잘생기고 뛰어나고 그렇게 빠르지 않아도 여러분 괜찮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잘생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론 돈 버는 그 재주가 없을 수 있어요. 또 외모가 그렇게 뛰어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어쩌면 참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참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어요. 얼마나 빨리 도착하느냐, 얼마나 남들보다 빨리 앞서가느냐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은 그거를 사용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은 그런 사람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쩌면 실수를 참 많이 하게 생겼고 어쩌면 잘 넘어지게 생겼고 잘 포기하게 생겼고 수소가 아니라 암소를 사용하셨듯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그렇게 좀 많이 뒤돌아볼 것 같고 늘 유혹과 시험에 잘 넘어질 것 같은 그렇게 약하고 연약한 오늘 우리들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약한 자를 쓰셔서 강하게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직하게 충성된 오늘 그 이 암소를 보세요. 이 암소처럼 예수 바라보며 우리 앞에 놓여진 인생의 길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그 길 걸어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암소가 한 번도 매지 않은 그 멍에를 지고 이 새 수레도 길들어진 것이 아니죠. 아주 뻣뻣한 아주 새거 수레였습니다. 벧세메스까지 가는 그 길은 이 두 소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블레셋 땅에서 자란 이 소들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이스라엘 벧세메스까지 가는 그 길목에서 블레셋 사람들은 빨리 걸으라고 재촉하면서 빨리빨리 출발하라고 막대기며 회초리며 막 이렇게 때렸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맞아도 이 두 소는 어쩔 줄 모르고 앞으로 가기는커녕, 제 생각은 그래요. 제자리에 걸음만 하고 있을 때 바로 그때에 앞을 보고 곧장 가거라 라는 조용하고 아주 세미한 음성이 들려지지 않았을까요? 그 두 소의 발은 저절로 앞을 향해 내딛고 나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두 어미의 암소는 슬피 울며 이 수, 수레를 끌고 가죠. 엄마를 찾으며 울고 있는 그 송아지를 두고 가자니 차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가는 동안에도 여러 번 그 논밭을 지나가고 그 밭을 지날 때마다 몇 번이고 그 자기들의 송아지가 생각나서 갈 수만 있다면 모든 걸 뿌리치고 집으로 돌려가고 돌아가고 싶었을 거예요. 바로 그때 부드럽고 조용한 세미한 소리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곧장 가거라. 너는 내 아기 송아지뿐 아니라 모든 것을 두고 이스라엘로 가야 한다. 목이 말라도 물을 찾아 딴 길로 가지 말고 수레가 무겁고 다리가 아파도 쉬지 말고 곧장 가거라. 너는 이스라엘 땅으로 반드시 곧장 가야만 한다. 오늘 이 하나님의 세미한 이 음성의 소리가 이 암소 두 마리에게 아주 조용하면서 힘이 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을 것 같아요. 이 두 어미 암소는 그 소리를 감히 어길 수가 없었어요. 두 소는 자석에 끌리듯이 한 걸음 또 한 걸음 앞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엄마 소와 그 암소는 조금도 빗나가지 않고 곧장 이스라엘 땅을 향해 걸어갑니다. 울며 뒤돌아보지도 않고 투벅투벅 앞만 보고 곧장 걸어갔다는 거예요. 오늘 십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한참을 걷고 또 걸으면서 블레셋 땅 그 경계선을 넘어 마침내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서게 됐고, 벧세메스 땅에 이 두 암소는 이제 다 도착하여 마지막 사명인 자기를 드리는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면서 오늘 말씀은 정리가 됩니다. 이 두 암소는 하나님의 역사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도구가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모습 그대로, 그 어리석고 그 눈물 많고 되돌아가기 좋아하고 좌우를 살펴보기 그렇게 좋아하는 그 두 암소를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하나님의 어떤 이 메시지가 있지 않나요? 문제와 시험, 유혹과 눈물이 있는 이 두 암소의 여정이 어쩌면 우리들의 인생과 참 많이 닮지 않았나요? 몇 번이고 포기하고 싶고, 우리들의 성질이 그래요. 돌아서고 싶고 주저앉고 싶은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 그런데 끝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갈 때에 다시 뒤돌아보니 그 인생의 과정 하나하나가, 내가 눈물 흘렸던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내가 땅을 치며 왜 나에게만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 왜 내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고백할 때에 다시 되돌아보니까 어떻다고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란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론 그 길이 어딘지 모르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여전히 부드럽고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앞만 보고 곧장 그 길로, 한 길로 걸으라고 말입니다. 또 우리가 수많은 유혹과 시험이, 그 고난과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지쳐서 넘어지고 싶을 때에도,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자꾸만 내 삶과 문제가 나를 덮고 내 눈앞을 가리고 있을 때에도 부드럽게 다가오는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때로 힘들어도, 때로 목이 말랄 때도 여러분 뒤돌아보지 말고 딴 길로 가지 말고 너는 이스라엘 땅으로 곧장 가야 한다 말씀하고 계셔요. 주님 계신 그 천국으로, 참된 평화와 안식이 있는 영원한 나라 천국으로 곧장 가야 한다고, 그 길로 가야 된다고, 그 좁은 길로 가야 된다고, 그렇게 아무도 가지 않았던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오늘 곧장 걸어야 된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약하고 연약하고 나약한 내 모습 이대로 쓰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약한 자를 쓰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세상의 그 블레셋 사람들을 보세요. 그 사람들을 다 부끄럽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를 보이시고 증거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이 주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길 바랍니다. 때로 눈물이 나도 억울해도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여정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다 하나님께 올려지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번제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주님이 사용하시는 그 도구로 주님이 원하시는 인생, 주님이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약하고 나약한 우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참 빠르지도 않고 세상과 비교할 때에 그렇게 힘이 세지도 않고 그렇게 능력 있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지 못하고 참 느리고 때론 게으를 때가 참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 있는 그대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사랑한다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용해 주신다는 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방법대로 이 땅 가운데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연약하여 어떻게 갈 바를 모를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세미한 음성이 날마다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오늘 내 삶 가운데에 나타나고 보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날마다 우리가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이 땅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눈물이 나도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가 힘이 들고 목이 말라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주저앉고 싶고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일어나 걸어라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내 손을 잡고 함께 가자 말씀하시는 사랑의 주님의 음성을 붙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 하나님이 쓰시는 인생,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천국의 소망을 바라봅니다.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인생이 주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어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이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사용하시는 그 주님을 믿고 바라보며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며 흔들리지 않고 그 안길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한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